여성 최초 행정고시 합격, 행시 출신 첫 여성국장, 최초의 여성시장, 여성 최초 한나라당 정책위 의장, 전재희. 그녀의 이력에는 유독 최초라는 단어가 많습니다. 도전하는 인생, 그 바탕에는 어머니가 계셨습니다. 가난하지만 자식들의 공부는 시켜야 한다며 늦은 밤까지 일하셨던 어머니. 제가 정치를 한다고 했을 때 어머니는 기본이 깨끗하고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 발로 뛰며 사람들의 마음을 읽으라고 하셨습니다. 제 정치의 스승은 어머니이십니다. KTX 광명역 유치, 그린벨트 해제, 관내 고등학교 3개교 유치, 6년간 국고보조 총 5,755억 원 확보, 광명시장 현대화, 광명발전 그 중심의 핵, 전재희, 광명 송전선로 지중화 사업비 등 75억 2천만 원 확보, 신안산선 기본설계 예산 확보로 완공 목표 현실화, 공유토지 분할에 관한 특례법 개정안 통과로 재건축 추진이 불가능했던 하안철산단지 재건축 가능.
전재희가 광명을 살맛나는 도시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이것이 전재희다. 전재희로 인한 광명의 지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최초 여성시장, 16, 17대 국회의원. 전재희에게 광명의 모든 것은 생활입니다. 국회는 광명 시민들이 일하라고 만들어주신 일터입니다. 광명을 위해 뛰어온 10년, 이제 시작입니다. 보이는 정치가 아닌 일하는 정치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 전재희. 전재희는 광명 시민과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KTX 광명역 유치로 경기도 교통중심 도시로 거듭났습니다. KTX 광명역 역세권 개발이 시작됐습니다. 철산동 하안동 재건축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학원동 소하동 농민의 건강보험료 감면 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광명시 초중고등학교 어학실습실 및 원어민 교사 확충하였습니다. 신촌마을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 자연환경과 또 주택, 도로, 교육, 공공시설을 멋지게 어우러지게 해서 광명을 살맛나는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새로운 도약, 광명의 미래. 10년 동안 오늘의 광명을 위해 정말 열심히 뛰었습니다.
인수위원회에서는 많은 것을 잘 점검하고 협의하고 조정해서 발표해야 될 것인데 그것을 인수위원회에서 마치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다 보니까 국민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아는 사람, 그 일을 위해 목소리를 높이고 실천하는 사람, 국민들에게 꼭 필요한 정책만을 제시하는 전재희는 시민단체 언론의 각종 평가에서 항상 우수의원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국회 의정활동평가 여성 중 1위, 전체 5위, 6년 연속 국감 우수의원, 6년 연속 NGO 시민연대 선정 국감 우수위원 등 예결위, 상임위, 국정감사 등 전 분야에서 정책 능력과 전문성을 발휘한 일 잘하는 광명의 일꾼입니다. 국회의원으로 여성 최초 한나라당 정책위 의장이 된 전재희. 중앙부처 행정직 20년, 한결같은 부지런함으로 빗자루 시장이라 불렸던 광명시장 4년, 국회의원 8년, 행정 전문가이면서 국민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아는 진정한 정치인이 바로 전재희입니다. 한나라당 정책위 의장으로 나부터 실천하는 정치개혁, 반값 아파트를 한나라당 당론으로 이끌어내고 반값 등록금 정책을 강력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시군구별로 70세 이상의 노인과 기초생활보장 대상자 등 190만 명의 노인에게 기초노령연금이 지급됩니다.
기초연금제 단계적 상향 조정, 노인 장기요양보험법 확대, 기초노령연금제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앞으로 4년이 중요합니다. 초심의 마음으로 광명의 발전을 위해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아이를 낳고 기르는 것이 행복한 광명. 교육의 기회가 열려있는 광명. 청년에게 용기를 주는 광명. 장애우도 마음 놓고 어울려 살 수 있는 광명. 노년이 외롭거나 힘들지 않는 광명. 더 행복한 광명. 살맛 나는 광명을 만들기 위해 전재희가 꼭 해내겠습니다.
광명의 미래를 내다보면 역시 전재희입니다. 경기 서남부 개발이 본격화됩니다. 첫째, 신규 전철 노선 및 신안산선 건설을 조속히 추진하겠습니다. 둘째, 광명 경전철 및 광명통과 고속도로 건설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셋째, 광명 역세권을 개발하겠습니다. 넷째, 교육 명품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다섯째, 주거 명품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여섯째, 찾아오고 싶은 도시 광명을 만들겠습니다. 일곱째, 환경 친화적인 웰빙 도시 광명을 만들겠습니다. 광명이 교통의 중심이 되어 문화와 교육, 첨단 산업 분야에서 일자리가 만들어집니다. 거대한 프로젝트, 전재희는 추진할 수 있습니다. 전재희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전재희는 새로운 정부와 함께 광명 시민을 위해 달릴 준비를 마쳤습니다. 네거티브와 흑색선전이 난무해도 전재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원칙과 소신으로 묵묵히 달려온 10여 년. 그 진심을 알아주시는 광명 시민들이 있어 지금보다 더 열심히 발로 뛰겠습니다. 광명의 업그레이드 꼭 이루겠습니다.
전재희가 시민 여러분과 함께 광명을 살만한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전재희와 해냅시다. 광명 성공시대. 한나라당 기호 2번 전재희입니다.